모두가 꿈꾸는 도시가 있습니다. 소중한 꿈을 마음껏 펼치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맑고 푸른 미래를 약속하는 곳. 꿈의 도시 하남입니다.
이전에 노후화된 환경기초시설을 개선하기 위해 팔만 제곱미터 대지 면적의 국내 최초로 폐기물 처리 시설과 하수 처리 시설을 한 부지 내 집약화하여 지하 이십오 미터에 설치하고 지상에는 지역 주민을 위한 다양한 문화공간과 주민 친화 시설을 갖춘 아름다운 공원인 하남 유니온파크와 청정 하남의 아름다운 경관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하남 유니온타워를 설치한 미래 환경기초시설의 새 장을 열어갈 현대화된 복합형 환경기초시설입니다. 이처럼 현대화된 환경기초시설을 통해 청정 하남의 환경보존과 인근 지역 주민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고 소각 시 발생하는 열을 음식물 건조시설 및 관리동 냉난방시설 열원으로 이용하여 온실가스를 감축함으로 은행나무 육십육만 그루를 심는 것과 같으며 에너지 재순환에 의한 저탄소 녹색 성장을 구현하게 됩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이 아름다운 공원에서 다양한 문화 행사와 쾌적한 자연에서 남녀노소 다양한 운동시설을 이용하고 주변 자연 경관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하남시 미래의 희망과 발전을 형상화한 하남시 랜드마크인 하남 유니온타워로 시민의 참여와 화합하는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 환경 기초시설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하여 청정 자연 환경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 하남의 청정도시에 기여하는 공간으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환기 계획은 처리시설이 지하에 설치되는 시설임을 고려하여 외부 공기 급기구 오 개소에서 강제 급기하고 강제 배기함으로 실내는 항상 신선한 공기가 공급되어 쾌적한 운영 환경을 조성합니다. 각 시설에서 발생하는 고농도 악취를 외부 출입문, 전실 입출구, 폐기물 저장조 투입문 등 육 단계 밀폐로 완벽하게 차단하여 상부 공원으로 악취 확산을 방지하고 고농도 악취를 포집하여 알티오 및 삼 단 약액 세정탑으로 악취를 제거한 후 백오 미터 굴뚝으로 배출합니다.
하수 처리 시설은 미사보금자리 주택지구 내 구만 사천 명이 생활하면서 발생되는 일 삼만 이천 톤 하수를 처리하는 시설로서 처리 공법은 고농도 하수 비오디 이백 피피엠을 안정적으로 처리가 가능한 전처리 설비, 처리 효율이 검증되고 최적화된 생물학적 처리 공법인 에이 투 오 공법과 최고 성능의 분리막을 설치하여 고액 분리하고 마지막으로 총인 처리 설비로 고도 처리하여 비오디 오 피피엠으로 깨끗한 물로 재탄생시키는 시설입니다. 전처리 시설은 오염된 하수 중에 혼합되어 있는 부유협착물과 무기물질을 처리함으로 후속 공장의 설비 보호와 처리 효율을 향상하는 공장으로 조목 스크린에서 십 밀리미터 이상 부유협착물인 나무토막, 우유각, 빵봉지 등을 걸러내고 원형 침사지를 거치면서 모래 등 물에 가라앉는 침전물질을 제거한 후 마지막으로 미세한 삼 밀리미터 이상 무기물질을 세목 스크린으로 걸러낸 후 유량 조정조로 유입시키는 시설입니다. 유량 조정조에서 유량 및 수질을 균등한 후 생물 반응조에 유입되면 전무산소조, 혐기조, 무산소조, 호기조를 거치면서 하수 중 유기물을 먹이로 하는 미생물들이 하수에 녹아있는 질소를 분해하고 유기물을 많이 섭취하여 덩어리로 뭉쳐져 분리막조로 이송하게 됩니다. 분리막조는 박테리아 유충까지도 걸러낼 수 있는 아주 미세한 필터를 설치하여 하수 중 물은 통과하고 뭉쳐진 하수 찌꺼기를 걸러냄으로써 오염된 하수가 깨끗한 물로 처리됩니다. 총인 처리 설비는 분리막조에서 처리된 하수를 상부 공원 조경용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고속응집 침전 방식으로 하수 중에 녹아있는 잔량의 인을 최종 처리하여 잠실 수중보 하류의 맑은 물로 방류합니다. 하수 찌꺼기 처리 설비는 분리막조에서 걸러진 하수 찌꺼기를 농축 후 원심 탈수기로 탈수하여 함수율 칠십팔 퍼센트 이하 탈수 케이크로 외부 반출 처리합니다.
소각시설은 세계 최초로 전체 설비를 집약화하여 지하 이십오 미터 아래 설치하였고 생활 폐기물 일일 사십팔 톤을 처리하는 시설입니다. 주요 설비는 반입 공급 설비, 소각로 및 냉각, 여열 이용 설비, 연소가스 처리 설비, 배출 설비로 구성된 스토커 방식으로 팔백오십 도씨 이상에서 연소하고 남는 재의 강열 감량은 삼 퍼센트입니다. 반입 공급 설비는 수거 반입된 생활 폐기물을 소각로까지 투입하는 공정으로 수거 차량에 의해 생활 폐기물을 저장조에 반입하며 대형 폐기물은 파쇄한 후 크레인으로 일반 폐기물과 섞어 균질화하여 안정적으로 투입하는 설비입니다. 소각시설의 핵심 설비인 소각로 설비는 투입된 폐기물은 쓰레기 투입 장치에 의해 소각로 내로 이송되며 폐기물 투입량, 연소 공기량, 연소가스 온도 등 자동 연소 제어에 의해 화격자 상부에서 팔백오십 도씨 이상에서 완전 연소하며 연소한 재는 소각로 하부, 재추출기를 통해 배출됩니다. 또한 연소 효율을 높이기 위해 건조단, 제일 연소단, 제이 연소단, 후연소단 사 단계를 걸쳐 연소시키고 높은 온도에서도 성능과 수명이 보장될 수 있도록 내열, 내마모성을 고려하여 화격자 재질은 고크롬강을 사용하였습니다. 연소가스 냉각 설비 및 여열 이용 설비는 소각로에서 발생한 고온의 연소가스는 연소가스 처리에 적합하도록 수관형 폐열 보일러로 이백 도씨 이하로 냉각하고 이때 발생하는 고온 고압의 수증기를 본사업의 음식물 자원화 시설 건조기 열원 및 관리동 사무실의 냉난방에 이용하고 남은 열은 에너지 집단 시설로 판매하며 연간 약 십이억 원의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연소가스 처리 설비는 폐기물 연소 시 배출되는 연소가스에는 비산재와 함께 황산화 화합물, 질소산화물, 염화수소, 다이옥신 등 대기 오염물질을 처리하는 설비로 선택적 무촉매 환원탑은 암모니아수를 분사하여 질소산화물을 무해한 질소와 물로 환원하여 처리하고 반건식 반응탑은 염화수소 및 황산화물에 소석회를 분사하여 처리합니다. 여과 집진기는 중금속, 다이옥신 및 분진을 활성탄 분무 및 여과포에 의해 제거되고 선택적 촉매 환원탑은 암모니아수를 분사하여 이산화 티타늄, 오산화 바나듐 및 텅스텐과의 촉매 반응을 통하여 질소 산화물 및 다이옥신을 재차 제거합니다.
배출 설비는 연소가스 처리 설비를 거쳐 대기오염 물질이 제거된 연소가스는 유인 송풍기에 의해 백오 미터 굴뚝을 통해 대기 중으로 확산 배출됩니다. 음식물 자원화 시설은 하남시와 미사보금자리 주택지구 내 발생하는 음식물 폐기물 일 팔십 톤을 반입하여 협잡물 등을 제거 후 건조하여 닭이나 오리 같은 양질의 조류 사료를 일 십이 톤을 생산하는 시설이며 연간 약 일억 원의 판매 수익이 예상됩니다. 주요 설비는 반입 공급 및 전처리 설비, 건조 및 냉각 설비, 선별 및 반출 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입 및 공급 설비는 투입 호퍼에 음식물 폐기물 일 삼백 톤 반입 저장 가능하며 고온의 응축수 순환 설비로 동절기에 호퍼 내 결빙을 방지하였고 고효율 선별 파쇄기를 통해 음식물을 일정한 크기로 파쇄하고 이물질 및 협잡물을 구십오 퍼센트 이상 선별하여 사료 생산 효율을 증대하고 투입실 악취는 산소 클러스터로 제거하고 투입 호퍼에서 발생하는 고농도 악취는 밀폐 포집하여 전량 악취 처리 설비로 보내어 처리합니다. 건조기 및 냉각 설비는 정량 분배조에서 반입 음식물이 임시 저장되며 건조기 구동부와 분배조 토출부의 회전수에 의한 연동으로 적정량의 음식물을 건조기로 투입함으로써 건조기의 효율과 안정적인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음식물 자원화 시설의 핵심 설비인 건조기는 수직회전 박막형 구조로 총 팔 기의 개별 회분식으로 소각시설에서 생산된 증기를 건조열원으로 사용하여 내부 회전판에 의해 건조물의 박막을 형성하여 열 전달률을 향상시키고 열과 건조 사료가 직접 닿지 않는 간접 건조로 사료의 탄화를 방지하여 고품질의 사료를 생산합니다. 건조 후 배출되는 배가스와 사료는 수랭식 냉각 컨베이어에서 냉각되며 하수처리장 처리수를 재이용하여 냉각시킵니다. 선별 및 반출 설비는 자력 선별기와 진동 선별기로 사료 내 철 금속과 협잡물을 선별하여 사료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수요처 요구 충족과 상품성 향상을 위해 마쇄기로 입경을 조절하고 벌크, 톤백, 포장 반출 세 가지로 구분하여 반출하고 팔 일분 이상의 저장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안정적으로 반출합니다.
재활용품 선별 설비는 하남시 전체 재활용품 발생량 일 구십 톤 중 아파트 등 분리수거가 잘 된 일 사십 톤은 재활용 업체에서 수거해가고 남은 혼합된 재활용품 일 오십 톤을 이물질은 제거 후 플라스틱, 유리병, 종이 등 고부가가치의 재활용품을 선별하여 일 사십사 톤을 생산하는 시설이며 재활용품 판매로 연간 약 십팔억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주요 설비는 반입 및 공급 설비, 전처리 및 비중 선별 설비, 수선별 설비, 플라스틱 자동 선별 설비, 알피에프 성형 설비, 스티로폼 감용 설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반입 및 공급 설비는 수거된 혼합 재활용품을 반입 저장하며 로더와 크레인을 통해 재활용품을 파봉기로 공급하며 파봉된 재활용품은 공급 컨베이어에 의해 정량 투입하여 후속 공정의 설비 보호와 처리 효율을 증대하는 설비입니다. 전처리 및 비중 선별 설비는 진동 선별기를 거치면서 재활용품 선별에 불필요한 협잡물을 제거하고 사전 수선별로 대형 폐기물, 전선 등과 같은 부피가 크고 선별을 방해하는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풍력 선별기를 통하여 고비중의 유리병을 선별하고 이어서 발리스틱으로 캔, 플라스틱과 같은 중량물과 종이, 비닐과 같은 경량물로 분리하여 수선별실로 이송합니다. 수선별 설비는 선별 요원들에 의해 유리병들은 공병, 무색병, 갈색병, 녹색병 등으로 각각 선별과 종이류를 선별하여 반출하고 또한 중량물 중 철, 캔 등은 자력 선별기로 분리하여 타공 후 압축하여 반출합니다. 수선별실은 작업 능률 향상을 위해 산소 클러스터에 의한 산소를 공급하여 악취를 제거하고 또한 냉난방 설비 구상으로 작업실의 쾌적한 근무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플라스틱 자동 선별 설비는 근적외선 분광 방식으로 플라스틱에 근적외선을 투시하여 반사되는 형상을 화학적으로 분석해 컨베이어를 통과할 때 자동적으로 순간적인 바람을 불어 네 가지 종류의 피이티, 피에스, 피이, 피피로 자동 선별한 후 압축하여 반출합니다.
알피에프 성형 설비는 경량물 중 종이와 이물질을 분리하고 남은 비닐류, 필름류 등의 가연물을 풍력 선별에 의해 고수분 물질 및 중량물 등을 제거하고 중온 제습기로 건조한 후 스크류 유압 압출식 알피에프 성형기에서 함수율 십 퍼센트 이하로 고형연료 제품 기준으로 알피에프 고형연료를 생산하여 반출합니다. 스티로폼 감용 설비는 별도로 수거된 스티로폼을 입경 사십에서 오십 밀리미터로 분쇄한 후 감용기에서 압출 감용되어 인고트 형태로 생산하여 반출합니다. 실내 악취는 산소 클러스터로 제거하고 감용 시 발생하는 고농도 악취는 포집하여 악취 처리 시설로 보내어 처리합니다. 생활 폐기물 일 육십 톤을 압축 및 반출할 수 있는 압축시설과 각종 재활용품 수거 차량, 음식물 수거 차량, 생활 폐기물 수거 차량, 생활 폐기물 압축 반출 차량 등 운반 폐기물 종류별로 분리 배치가 가능한 적환장이 있어 주말 및 휴일 등 유동적인 폐기물 반입량에 대비하였습니다. 하남시 환경기초시설 상부는 청정 하남 아름다운 자연 전체를 한눈으로 조망이 가능한 랜드마크인 하남 유니온타워를 중심으로 생태 연못, 초지와 같은 생태체험 학습장, 자연 친화적인 어린이 물놀이터 및 친환경 에너지 뜰, 각종 공연이나 문화 행사가 가능한 야외 무대와 주민들의 건강과 체력 단련을 위한 실내 체육관과 다양한 연령층이 운동할 수 있는 테니스장, 농구장, 풋살장, 게이트볼장, 족구장, 야외 체육시설이 설치되어 자연 친화적인 친환경 공원과 열린 체육문화 공간을 지역 주민에게 제공할 것입니다. 하남시 환경기초시설은 넉넉한 자연을 보다 가까이 느낄 수 있게 자연을 보존하고 주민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생태적 자연학습의 장으로서 자연을 사랑하고 아끼는 하남 시민 모두의 필요성이 탄생시킨 자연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더없이 소중한 자원, 조상 대대로 물려받아 자자손손 물려주어야 할 우리의 자연. 진정 자연을 아끼고 가꾸는 것만이 우리가 공존할 수 있는 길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힘을 모아 내일을 위한 우리의 터전을 함께 지켜갈 때 이십일 세기 환경 낙원이 이룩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